포켓몬 머랭쿠키 전부 만들기 시리즈가 벌써 삼 탄입니다. 오늘은 모래두지로 시작해볼게요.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기억 저 너머에 있던 포켓몬들도 떠올릴 수 있어서 추억여행하는 기분이에요. 선의 굵기를 최대한 일정하게 파이핑합니다. 모래두지에서 진화한 고지는 고슴도치처럼 가시가 삐죽삐죽 나 있습니다. 포켓몬 중에서 암수가 유일하게 이름이 같은 니드런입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리드런은 암컷이고 수컷보다 뿔이 더 작습니다. 니드리나는 뚱해 보이는 표정과 달리 성격은 온순한 편입니다. 깨알 투턱도 챙겨줍니다. 몰라보게 진화한 니드퀸입니다. 어딘지 모르게 얼굴에 어미의 느낌이 묻어나는데요. 니드퀸의 특징 중 하나가 새끼들을 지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는 수컷 니드런입니다. 암컷보다 훨씬 짙은 색깔이고 뿔이 많습니다. 수컷 니드런의 진화 니드리노입니다. 암수 이름이 같아서 더 헷갈렸던 것 같아요. 니드리노는 니드런보다 뿔이 더욱 많습니다. 파랑보다는 청록색 귀가 끌렸어요. 삼 단 진화의 마지막 니드킹입니다. 니드퀸보다 거칠고 뾰족한 느낌이 강하네요. 많은 포켓몬 중 울퉁불퉁한 포켓몬이 난이도가 어려운 편입니다. 이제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포켓몬을 만들어 볼게요. 이름도 귀여운 삐삐입니다. 만화상에서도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인기 있는 포켓몬이에요.
픽시는 신비로운 요정 포켓몬으로 조용한 곳을 좋아하는 포켓몬입니다. 눈이 짝짝이라서 살짝 수술해줄게요. 식스테일은 말 그대로 꼬리가 여섯 개인 불꽃 포켓몬입니다. 머리색도 묘하게 붉지만 빨간색은 아니라서 조색하기 제일 까다로웠어요. 귀 무늬와 눈동자는 진한 갈색으로 만들어줄게요. 보기만 해도 세련된 나인테일입니다. 눈동자 색을 제외하고는 모두 흰색 머랭으로 표현해줄게요. 노래를 부르면 모두를 잠재우는 프린입니다. 포켓몬 중에서도 특히 폐활량이 높은 게 깨알 특징이에요.
푸린의 진화, 푸크린입니다. 화가 나면 몸을 복어처럼 부풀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동굴에서 시도 때도 없이 마주칠 수 있는 박쥐 포켓몬 주뱃입니다. 테두리 그리는 걸 깜빡했네요. 오늘의 마지막 포켓몬 골뱃입니다. 주뱃과 달리 매서운 눈매도 생겼네요. 예열된 구십 도씨 오븐에서 한 시간 이상 구워주면 포켓몬 도감 만들기 삼 탄 완성입니다. 다음 포켓몬도 준비되어 있지만 영상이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즐겁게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